자, 여러분 안녕. 도균이야. 오늘 배워볼 거는 이제 isolation 중에서도 저번 시간에 썼던 목, 그리고 그 다음으로 진행해볼 chest isolation인데, 이 isolation 부분에서는 무엇보다도 너네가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될 거야. 스트레칭과 비슷하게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목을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던가 혹은 앞뒤로 움직였던 것처럼 chest 또한 앞, 뒤, 그리고 옆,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운동을 먼저 인지하고 하나씩 하나씩 움직여보는 게 가장 큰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리듬이라는 부분을 사용하면서 함께 연습하고 움직이는 거를 추천해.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한번 해봅시다. 앞으로, 그리고 뒤로. 다시 한번 볼게. 앞, 그리고 뒤, 앞, 그리고 뒤, 앞, 그리고 뒤. 자, 보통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면 되는데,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isolation이잖아. 이 isolation을 연습을 해볼 때 우리가 조금 주의하면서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 이거를 주의하면서 연습하면 보다 더 너네의 isolation은 조금 더 정확해질 수 있을 거야. 사실상 우리가 처음 움직일 때는 굉장히 애매할 거야. 이 애매한 부분을 보다 더 조금 정확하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야. 이 방법 같은 경우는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해주면 돼. 처음에는 앞으로 가고 뒤로 가는 이 움직임을 통해서 먼저 운동을 시켜주는 거야. 내가 움직이는 걸 봤을 때 이 chest가 살짝, 아주 미묘하겠지만 살짝 이렇게 이 사선을 그리고 있어, 이렇게. 그래서 isolation을 보다 더 직선으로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그래서 chest가 직선으로 가고 뒤로 갈 때도 직선으로 가는 느낌으로 해주는 게 중요해. 두 번째로는 chest가 앞으로 가면서 이 어깨가 골반, 골반 혹은 무릎 이렇게 이 기준에 머물게끔 함께 움직여주는 거야. 앞으로 보내주면서 어깨가 골반에 위치하게끔 잡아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좀 숙달이 되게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 이렇게 움직여. 어깨가 골반에 위치해 있는 상태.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자, 여기서 뒤로 갈 때도 마찬가지지만 어, chest가 뒤로 갈 때 이 어깨가 골반에 위치하게끔 둔 상태, 위치 고수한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넣어주는 거지. 자, 여기서 이제 chest가 뒤로 갈 때 좀 더 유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이쪽이 등이고 이쪽이 허리라고 볼 수 있겠지. 이쪽이 등이고 이쪽이 허리. 자, 그럼 이건 명확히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chest가 안으로 넣는다라고 쳤을 때 이렇게 허리가 말아지는 허리가 말아지는 식으로 들어가면 안 돼. 등이 나오듯. 어, 거울을 봤을 때 이거는 확연히 너네가 느낄 수 있을 거야. 자, 첫 번째, 등. 이 등이 나갈 때는 이런 느낌이지. 자, 근데 허리가 접히는 경우는 뭐냐면 이렇게 접히는 거야. 이렇게. 물론 우리가 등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는 있지만 이거는 전체적으로 isolation을 그릴 때 아주 큰 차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isolation이라고 볼 수 없을 만큼 홈을 파게 될 거야. 이렇게 홈을 파게 돼서 그거는 isolation이라고 보기에는 살짝 거리가 있어. 자, 그래서 첫 번째로는 chest를 앞과 뒤를 어떤 식으로 운동을 통해서 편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그 다음 어떤 걸 유의해야 되는지를 알아봤는데, 두 번째로는 이제 좌우 대칭이겠지? 이 좌우 같은 경우는 chest와 골반, 그러면은 chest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움직여주면 돼. 왼쪽, 오른쪽. 목 같은 경우는 이 chest가 가는 곳으로 그대로 따라가주면 돼. 이쪽, 이쪽. 왜냐면 이 목을 신경 쓰게 되면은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목을 신경 쓰는 게 오히려 더 이 chest의 모양을 좀 이렇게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chest가 왼쪽 오른쪽 움직일 때에도 역시나 기준점이 있어. 이 기준점은 어떤 거냐면 chest 이 가운데에 오른손을 얹고 골반에 왼손을 얹는 거야. 이렇게 얹은 상태에서 골반은 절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야. 이 손바닥이 마치 박수를 치듯이까지 밀어주는 거. 거울을 봤을 때 뭐 이 정도다 그러면 좀 더 밀 수 있다는 가정이 되는 거야. 어, 지금 내가 말을 하기 조금 힘든 것처럼 이 정도까지 밀어줘야 우리의 어느 정도의 최대치까지 움직일 수 있는 거거든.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 자, 그럼 반대도 한번 해볼게. 가슴에 가운데 손 올리고 골반 손 올린 다음에 여기서 골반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그대로 밀어주면서 거의 손이 마주하게끔까지. 이 상태로 한 오 초 혹은 십 초 정도 이렇게 지그시 버텨주는 거야. 그렇지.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여기서 지그시. 다시. 좋았어. 자, 이때 조금 유의해야 될 점. 이 기준을 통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 너네의 어깨라던가 혹은 이 chest의 이 방향, 어, 이런 게 조금 신경 쓰일 수가 있어. 그래서 어깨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 chest 같은 경우는 항상 정면을 바라보는 상태의 기준으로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이 chest isolation 같은 경우는 앞, 오른쪽, 뒤, 왼쪽 이렇게 네 가지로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목과 동일하게 연습을 해주면 되는데, 내가 isolation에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이 isolation이 꼭, 어, 지점마다 이렇게 지점대로 그대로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지점과 지점 사이를 잇는 거, 지점과 지점 사이를 이으면서 연습해주는 거, 이게 isolation이라는 부분을 느끼기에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 예를 들면 chest가 앞으로 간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그냥 오른쪽으로 이렇게 끝내고 뒤로 끝내고 왼쪽으로 끝내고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 도착할 때마저도 앞으로 갈 때 지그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갈 때 똑같이, 여기서 뒤로 갈 때도 지점을 잇듯이 이 사이를 채우는 느낌으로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뒤에서 왼쪽으로 갈 때도 이렇게 이어가듯이 해서 왼쪽으로 도착하면 돼. 그 다음에 지그시 가면서 앞으로 도착하면 돼. 지그시 가면서 오른쪽 가면서 뒤 가면서 왼쪽 가면서 앞, 반대 왼쪽 가면서 뒤 가면서 오른쪽 가면서 앞, 이렇게. 그래서 isolation 같은 경우는 최대한 천천히 연습을 해주면 좋은데 음악과 함께 하나씩 하나씩 연습해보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chest isolation의 기본적인 네 가지 방향을 앞, 뒤, 그리고 좌우로 어떤 식으로 연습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운동해 볼 수 있는지를 알아봤는데, 같이 연습해 볼 때 내 영상을 참고하면서 같이 움직이는 것도 좋고, 너네가 직접 거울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움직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거야. 자, 그래서 이 chest isolation의 지금 네 가지 방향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어볼 건데, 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최대한 평면으로, 이렇게 평면으로 만들어주면서 연습을 해주면 돼. 자, 여기서 유의할 점은 뭐냐면 chest가 항상 정면을 봐야 되는 거. 이거는 내가 정말 항상 강조하는 거거든. 이 두 개를 같이 유지해 주는 거가 되게 중요할 거야. 그래서 chest가 정면을 보는 상태에서 평면까지 함께 유지하면서 돌려주는 거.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 네 가지를 쭉 그림 그리듯이 이어주면 훨씬 isolation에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이해도 잘 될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chest isolation을 돌리는 거를 함께 같이 해볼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chest isolation을 알아봤는데 어, 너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어, 꾸준히 하나씩 연습하다 보면 금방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다음 튜토리얼도 기대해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 수고했어.